네. 이게 고발 사주가 2020년 총선 앞두고 손준성이라든가 또 한동훈, 그다음에 윤석열 그쪽에서 유시민, 그다음에 최강욱 의원을 갖다가 이제 고발했다는 거 아닙니까?
예. 예. 네. 고발해달라고 국민의힘에 부탁한 거죠.
예.
당시 미래통합당에.
예, 이게 이제 공소시효가 2030년 4월 15일이고 여기 한동훈 전 대표도 관련이 돼 있는데 유죄 받으면 이제 한동훈 씨도 정치적으로 이제 완전히 생명이 끝나는 거죠.
예.
근데 이게 정말 이상한 게 고발인이 와서 저기 진술을 수사를 받는데 자기가 안 썼다는 거예요. 국민의힘에서 나온 변호사가 그 거기 보면 나는 안 썼다.
그렇죠.
자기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.
고발장도 날라왔다는 거잖아요.
예.
검찰에서.
그런 말을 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대검에 접수하지 않습니까?
예.
그 김성훈 씨인가 얘기해요. 대검에 접수한 지 한두 시간 만에 중앙지검으로 바로 이첩이 돼요.
예.
원래 내부 결재하는데 서너 시간 아니면 하루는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짜여진 상태에서 예, 대검으로 보내면 바로 중앙지검으로 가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이제 정상적인 게 아니라 진짜 그 손준성이라든가 그 위에 한동훈 그때 장관까지 다 연관이 될 가능성이 높다.
기다리고 있었다.
이것도 특검에서 수사를 한다고 하니까 좀 깊이 좀 파봤으면 좋겠어요.
제가 한 말씀, 저도 한 말씀 해야.
한동훈 장관을 날릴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.